또 파업해? 노조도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야?
난 하고 싶어도 못할 것 같은데.
노동조합 할 수 있어요.
노동자라면 누구나!
교섭하고 파업할 권리, 노조입니다.
노조는 헌법이 보장한 권리랍니다.
대한민국 헌법 33조, 근로자는 근로조건의 향상을 위하여 자주적인 단결권, 단체교섭권, 단체행동권을 가진다.
노동 3권이 뭘까요? 첫째, 단결권. 노조를 만들고 가입할 수 있는 권리예요. 어디서 일하든, 회사가 크든 작든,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누구나 노조를 만들거나 가입할 수 있어요.
둘째, 단체 교섭권! 노조를 통해 회사와 협상을 할 수 있어요. 임금, 노동환경, 노동시간에 대해 노조가 교섭을 요구하면 회사는 거부할 수 없죠.
셋째, 단체행동권. 회사가 교섭을 거부하거나 노조의 요구를 무시하면 노동자들은 집단적으로 이를 거부할 수 있어요. 집회나 파업은 법이 보장한 노동자의 권리랍니다.
그런데 왜 한국의 노동자 10명 중 1명만 노조에 가입되어 있을까요? 노조를 만들 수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퀵서비스, 건설기계, 방송작가, 학습지 교사, 대리운전, 화물기사. 250만 명의 노동자가 특수하다고 분류되어 노조를 할 수 없어요. 경찰, 소방관은 공무를 집행한다고 노조를 못하고 있고, 전교조는 5년째 법외 노조 신세예요. 노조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직종도 있어요. 간접고용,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노조 만들면 해고되기 일수. 금세 다른 노동자로 대체되기 때문에 저항이 힘들어요.
노조가 있다고 무조건 회사와 교섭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한 회사에 여러 노조가 있으면 노동자 과반이 속한 노조만 사측과 교섭이 가능하죠. 회사가 가짜 어용 노조를 만들면 진짜 노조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럼 파업은 쉽게 할 수 있을까요? 슬프지만 그렇지 않답니다. 노조 설립을 막아놓은 교사, 공무원이나 교섭권이 없는 소수 노조는 애초에 파업이 불가능한 구조이고요. 병원, 철도, 지하철, 버스 같은 필수 공익 사업장은 파업을 해도 법이 정한 규모의 인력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파업할 수 있는 범위가 매우 작아요. 사실상 파업의 영향력을 제한해 놓은 것이죠. 파업을 하는 과정도 마치 미로처럼 복잡해요. 창구 단일화, 대표노조 공고, 요구안 제출, 교섭, 조합원 찬반투표, 쟁의신고까지. 파업을 하기도 전에 지치게 되는 거예요.
법전 속에 잠들어 있는 노동 3권. 누구나 노조 가입할 수 있고, 교섭할 수 있고, 파업할 수 있는 상식적인 나라를 바라는 건 욕심일까요?
11월 21일 민주노총과 금속노조가 일손을 놓습니다. 헌법이 보장하고 모든 노동자가 누리는 노동 3권.
국제노동기구 ILO 핵심 협약 기준 요구와 노동법 개정으로 쟁취하겠습니다. 모든 노동자가 어디서나 노조할 권리를 누리는 나라.
언제? 민주노총, 금속노조와 만들어 갑시다.